뉴욕 증시는 4일 올해 금리 인하가 없을 가능성에 주가가 큰 폭으로 내렸습니다. 고용지수 발표를 앞두고 투자 심리도 약화됐습니다. 중동지역 긴장감이 지수하락을 부추겼습니다. 다우존스는 전일보다 1.35% 내린 38,596.98로 마감됐습니다. 나스닥은 1.40% 하락한 16,049.08로 마쳤습니다. 엔비디아의 주가는 3.44% 하락했습니다. S&P 500은 전일보다 1.23% 내린 5147.21로 장을 마쳤습니다. 변동성 지수는 전일보다 오른 16.35를 기록했습니다. 스톡티브이 동영상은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